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ur Living Story 성경은 Samuel Lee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느 때처럼 이 맥도날드 건너편에 버거킹이라는 데를 왔어요. 그 자리에 앉아서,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clears throat> 이게 차 지나가는 거 보면서 메시지를 드립니다. 오늘은 영적인 존재는 어제 했고, 사무엘리의 세계 정세, 사무엘리의 세계 정세, 이 몇 번째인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20 몇 번째인가는 나갈 걸요. 예. 세계의 흐름이 특별히 김정은이하고 트럼프하고 그 사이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문통하고 어떤 관계가 이어지고, 또 워싱턴에 들려서 어떤 얘기가 나갔고, 근데 그런 걸 좀 이렇게 유추를 좀 해봅니다. 여러 말들이 많아요. 좀 유튜브 보면은 좌파 우파 나눠져 가지고 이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직업으로 삼아서 짜부를 뛰는 사람들이 많죠. 그들이 말하는 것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맞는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성서적으로 성경적으로 보지 못해요. 그냥 그네들이 저질러 놓은 그 일들을 분석, 파헤쳐서 분석, 해석은 잘하는데 왜 그런 일을 해야 되는가, 왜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가, 왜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가까지는 모릅니다. 바로 World Order, Global, One Government, Big Brothers, Rothschild, 신세계 정부 애들이 다 움직이는 건데 그걸 몰라고 이 문재인을 주사파니, 나경원 같은 경우에는 뭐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 막 막말을 하고 그러는데 이제 나경원이 이제 큰일 났어요. 이제 보세요. 무슨 마음 먹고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이 현 청와대를 사석이나 공석에서 까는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이제 예, 다 죽게 돼 있어요. 문재인이 성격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남북 통일을 가기 위해서 걸림돌이 되는 모든 상황과 사람들은 다 제거해버립니다. 예, 그래서 그 여자 검사 누구죠? 서지현인가를 통해서 안희정을 치고 김경수를 치고 이재명을 치고 그러다가 연예계 쪽에서 이제 이렇게 현 정부를 까고 그러니까 사이드로 가가지고 연예인들 그 정부를 막 그냥 뭐라 그러는 사람들 있죠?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문재인 문재인 그러면서 문재인 나이가 70 가까이 된 사람인데 어린애들도 문재인 문재인 그러고 뭐 친구야? 그냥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조용히 치는 겁니다. 다 죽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으로는 여당, 야당, 야당에는 개념이 없어요. 그야말로 협치를 해야 돼. 야당이 여당에 협치를 해야 돼. 도와줄 수밖에 없어요. 안 도와주면 다 죽습니다. 문재인이 나쁜 게 아니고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악역을 맡은 거죠. 쉽게 말하면. 연극에서 악역을 맡은 겁니다. 과거의 대통령들은 전두환, 본인은 본인이야. 전두환이나 노태우, 이명박이, 저는 이명박이라 안 그래요. 맹박이, 근혜, 이런 자들은 특히 근혜는 뭐 이렇게 조종당한 거죠. 순실이한테. 역대 대통령들이 돈 먹기 바쁘죠. 돈 먹기, 뭐 수천억, 뭐 수조, 4대강을 통해서 30조를 먹었다 하던데, 그게 너무 심하다면 반만 잘라도 15조예요. 근데 현재의 대통령은 먹는 것도 먹겠지만 그거보다는 포커스를 남북 통일을 위한 정책이다 이게. Global country를 가기 위한 정책이다 이게. 아시아 통합을 위한 정책이다 이게. 각 나라의 대통령의 정책은 그 나라의 정책을 위해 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이게 이렇지 않아요. Of the global, by the global, for the global. 이런 정책으로 나갑니다. 말 듣지 않으면 존 F 케네디 짱나요. 레이건 짱납니다. 한번 죽을 뻔했죠, 레이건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좀 알고 성서적으로 이렇게 비춰봐서 세상은 Antichrist를 출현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예수가 어떻게 오십니까? 생각해 보세요. Antichrist 짐승의 정부가 와야지, 베리칩을 받고 난리 부르스를 쳐야지, 핍박 7년 대환란이 와야지, 전 3년 반이 와야지, 후 3년 반 직전에 예수가 재림하시잖아요. 이런 상황이 아니고 잘 흘러가면은 Antichrist 어떻게 나타나요? 예수가 언제 어떻게 오십니까? 그러니까 뭘도 모르고들 지금 이게 생각나는 대로 막 하고, 어떤 사람은 job을 생각해서 돈 벌리려고 그러는 건데, 저는 팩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차원에서 예수 재림이 다가온 것을 어떻게 알아? 세상 흘러가는 거 보고 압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예, 이제 과학도 발달했고 4G에서 5G로 나갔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과학이 첨단 기술 발달했어요. 그러면 Antichrist가 올 수 있다는 여건이 더 만들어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인지하시고, 그냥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야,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신문, information, 정보를 알아요. 어떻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중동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시리아 내전 왜 일어났어요? 베네수엘라가 왜 망가졌어요? 영국이 왜 유럽을 탈퇴해서 다시 들어오게 돼 있지만, 이런 것들을 교회에서 가르치지 않고 할렐루야, God bless you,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서로 존경하고, 그건 New Age movement입니다. 종교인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신앙인이 돼야지. 그러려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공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목숨 걸고 얼굴 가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아이템이 많잖아요. 불편한 진실, 또 영어 설교 어떻게 쉽게 알 수 있는가, 더러운 귀신의 정체, 사무엘의 세계 정세. 제가 무슨 뭐 전공한 것도 아닌데요. 뭐 전문가도 아닙니다만은 성경을 비춰서 이렇게 제가 보는 시각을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예측한 것이 다 맞았잖아요. 지금 한 2, 3년 되는데, 어쨌든 얘기 길어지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문통이 이번에 워싱턴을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nothing이다. 하노이 회담처럼, 싱가포르 회담처럼, 정은이하고 트럼프의 회담처럼 nothing이다. Nothing happen이다. 근데 사실 하노이 회담도 nothing이 아니에요. Small deal이었죠. Small deal. 3차 회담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3차 회담으로 가기 위한 포석을 깔아놓은 거예요. 누가? 존 볼턴이. 이영우하고. 당사자끼리는 그렇게 못해요. 트럼프하고 정은이는 못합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깨지기 때문에 밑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한 거예요. 3자로 3차 가기 위한 하나 포석을 깔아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3차 갈 때는 maybe 중국, 한국 내지는 일본, 저기 소련까지 6자 회담으로 결국 가게 되죠. 아시아 문제를 중국과 러시아 빼놓고 되겠어요? 트럼프가 지금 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걸 이제 과정을 이제 하나의 과정인데, no deal이다, big deal이다, 트럼프, 정은이가 가서 한 방 쏜다, 뭐 하노이 그때 끝난 다음에 화가 나가지고 쏠 것이다. 내가 안 쏜다 그랬잖아요.
오히려 지금 3자 회담으로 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무식한 얘기하는 사람들을 믿지 마시고 좀 이게 냉정하게 좀 해봅시다. 냉정하게, 냉철하게, 상황적으로 봅시다. 어떻게 흘러가는가. 지난 말씀드렸지만 북한하고 트럼프하고 싸움하면은 핵 쏘면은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요. 아마겟돈 전쟁이라 그래요. 마지막 전쟁이죠. 왜냐하면 북한하고 중국, 소련, 러시아, 러시아가 소련이구나. 리비아, 이란, 저 터키까지 친구입니다. 군사협정을 맺었어. 남한은 남한대로 아메리카, 자판, 유럽하고 군사협정을 맺었어. 군사협정이 뭐냐면 누가 너 때리면 내가 너 도와줄게. 누가 나 때리면 너 나 도와줘 이거거든요. 그러면 북한하고 트럼프하고 싸우지도 않지만 상대도 아니지만 한다고 칩시다. 가만히 있겠어? 중국하고? 3차가 일어나요. 3차 세계대전은 이스라엘 때문에 중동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에스겔서 보세요. 에스겔서 38장, 시편 83장, 다니엘서 6, 7, 8, 9장 전부 다 3차 세계대전을 말하는 건데 이스라엘 때문에 중동에서 일어나는 거를 아마겟돈이라고 해요. 아마겟돈은 어때? 장소 이름이에요. 도시 이름입니다. 이게 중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근데 그걸 모르고 쏜다 어쩐다, 이게 3차 세계 일어난다, 하와이 지난번에 작년에 하와이 쏜다 뭐 어떨까. 그 많은 한국인들이 한국 전쟁 난다 그러니까 한국 가서 땅 팔고 아파트 팔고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렇게 좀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절대 내 이름 서자를 놓고 선언하노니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베리칩을 어떻게 받아요? 칩을 어떻게 받아? 세상이 난리 부르스인데 칩을 어떻게 받냐고요. 사탄이 가장 군침 도는 게 칩인데 이해가 되십니까? 사탄이 가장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칩이단 말이에요. 칩. 이 지금 현재 베리칩, 이 쌀알 만한 거 128개 디지털이 들어가서 하는 거 이게 좀 변형될 수도 있죠. 과학이 발달하니까. 과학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으로 발달, 1시간 내에 1시간 차이로 발달을 해요. 예. 그래서 베리칩이 이제 그러면 이제 들키니까 이제 사단이 머리를 써서 글로벌 칩, 포지티브 칩 이렇게 나가요. 칩이라는 것은 조그만 디바이스를 말합니다. 디바이스. 그 안에 128개의 번호가 있어서 DNA를 역할하는 거야. 각자가 다 틀려, 번호가.
이게 이제 인공위성하고 중앙정부하고 컨트롤 돼가지고 수시로 계속 연락하는 거예요. 그 받으면 예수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계속 수신을 때리는데, 예수 믿지 마라, 예수 믿지 마라, 교회 가지 마라, 교회 가지 마라, 예수를 보내라, 예수 마라 계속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요한계시록 13장에 밤낮 쉬질 못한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문통의 이 워싱턴 방문은 이 일종의 쇼하는 또 알고 갔어요. 문통도. Big Brothers의 사주를 다 바꾸고 갑니다. 시킨 대로 안 하면 죽습니다. 트럼프도 마찬가지예요. 위정자들이라 그러는데 정치인들 위정자들은 꼭두각시라는 뜻이거든. 누구의 꼭두각시예요? Big Brothers, One Global Government. 이 세상을 움직이는 작자들이 있다. 이게 1% 있다. 근데 그네들은 Antichrist를 위해서 첩경을 준비하는 거죠. 아는지 모르는지. 그네들은 세계 정복을 꿈꾸고 있는데 결국은 Antichrist <laughs> 이를 위해서 말하는 거야. 침례 요한이 예수의 길을 첩경하듯이. 침례는 알고 있지만 침례 요한은 global elite group 일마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 Top class 있는 애들은 몇 명 알겠지. 야, 그러니까 돈이 있고 사람이 있으니까 80%는 성공하죠. 하나님이 아니니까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 힐러리가 트럼프한테 깨졌듯이. 그러니까 그걸 맞춰서 또 이렇게 해 나가는 겁니다. 트럼프도 처음에 까불다가 이제 오른손을 보세요. 말할 때 666을 그리고 말하고 있잖아. 이게 이런 거 마지막 딱 연구하고 이렇게 공부하고 하다 보면 그런 게 눈이 띄는데, 그냥 교회에서 할렐루야, God bless you, Jesus is love, Jesus loves you, 뭐 이렇게 샤머니즘으로 나가면 신비로 빠지게 돼 있고, 교리로 나가고, doctrine으로 나가고, 그러면 이제 뉴에이지로 나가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끝에 가보니까 내가 어디 와 있노? 어디고? 예수님 저 몰라요? 니 누구? 그래 돼버립니다. 마태복음 25장에 Many are invited, few chosen. A few가 아니라 few라 그랬어요. Few, 제가 영어 강사 출신이라 좀 아는데 a few와 few는 달라요. A few는 긍정적이야. Few는 부정적입니다. 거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10명 교인이 있다면 한 명, 두 명 있을까 말까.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야. 뭐 해병대 출신들이야 전부 다. 한 번 해병 영원한 해병이듯이. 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존 캘빈의 예정론, 그거 다 사탄의 그 전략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게 마지막 때가 되니까 이게 하와이 촌놈도 이렇게 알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좀 교회에서 특히 큰 교회에서 떠드는 것들 믿지 마세요. 예, 그거 전부 다. 왜냐면 사탄 관리 할 수밖에 없어요. 교인 나가면 안 되니까 교회 운영을 어떻게 해요? 자기 월급 어떻게 받아먹어? 그러니까 모르고도 못하고 알고도 못하는 게 그래서 저희는 교회가 크지 않는 게 너무나 감사하다. 이게. 나는 진짜 감사해요. 네. 목숨 걸고 감사합니다.
교회 컸으면 나도 변하지. 100% 변하지. <clears throat> 그냥 small deal로 이제 보시면 돼. Big deal은 없어요. 근데 알고 간 거야. 아, 트럼프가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이걸 얘기했죠. 짜고 치는 트럼프. 이름 트럼프가 있으니까 짜고 치는 트럼프. 가서 이제 모양새가 뭐냐면 북한 김정은이에게 그래 내가 좀 중매하러 갈게. 화내지 마라 이러는 거고, 또 한국 국민 우리들은 문재인 중간에서 뭐 하고 있어 저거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나도 한 가닥 했다. 그래서 갔다 온다. 예, 그러는 거고, 트럼프와 문재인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트럼프한테 인사하러 간 거고, 이렇게 이렇게 잘 할게요. 근데 내 생각에는 아마도 트럼프가 요번에 이 선물 안 줬을 것 같아요. 선물. 그냥 한 나라의 대통령을 후진 나라지만 그래도 오라 그러는 것은 뭐가 선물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중재하라는 건데 정은이하고 중재할 때 그냥 압니까? 선물이 있어야 돼. 선물이. Reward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Reward. 뭐가 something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것이 아마 이 미국 쪽은 단칼로 해결하자 그러고 북한 쪽은 이란 짝 나고 싶지 않으니까 step by step 나가자 그러는 건데 그걸 이제 중재를 해야 돼요. 어떻게 중재해야 될지. 근데 기술적인 문제가 있고 시기가 문제가 있어요. 예, 정치가 너무 미리 앞서가면 안 돼요. 정치, 경제, 종교가 같이 바란스가 맞아야 됩니다. 이 경제는 무너지게 돼 있는데 경제하고 정치하고 종교하고 같이, 옛날엔 정경유착이라 그랬죠. 지금은 정경종유착이에요. 큰 바퀴가 흘러가요. 여기에 바란스가 맞아야 돼요. 나머지 미디어, 교육, 예술, 과학은 조그만 바퀴가 열심히 따라가는 거예요. 큰 바퀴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데 너무 앞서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경제도 망가져야 되고 그래야 나라가 합치지. 남북한이 합쳐야 아시아가 하나가 됩니다. 유럽이 하나가 되듯이. 그 다음에 카나다, 미국, 멕시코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우디라는 차를 보면 서클이 4개가 있죠. 그 connection 돼 있잖아. 결국은 big circle이, big one circle, one global country 되는 거. 이런 거 다 사인을 보여주는데도 사람들이 몰라. 저도 몰랐죠. 연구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예. 이제 연구하니까 다 보이지, 이제. 예. 닷지라는 차를 보세요. 닷지. 이 염소잖아요, 염소. 닷지라는 차 마크 보세요. 염소 아닙니까? 이방 신화, 바벨론 신화에서 흘러나오는 거. 그럼 테슬라라는 차는 염소가 조그만 염소예요. 이 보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신경도 안 쓰고 봤다 하더라도 염소처럼 보이네. 그 대체 끊어요. 이런 걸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뭘 합니까? 뭐 교리적으로 가르쳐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어떻게 역사를 가르칩니까? 그 공부하면 다 나와. 그 다음에 복을 강조하고 기복신앙이라죠. Prosperity gospel이라고 그러는데 번영신앙, Prosperity gospel. 그것도 멈춰서 그 플러스 알파 신비 일어나고 미스테리 일어나고 뭐 금가루가 떨어진다 그러고. 여러분 금가 떨어진 거하고 내 믿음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건 나 잘 먹고 잘 사는 얘기 아니에요. 예수의 증인이 돼야지. 핍박을 받아. 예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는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으리라 라고 선포하고 명령하셨는데 그걸 싹싹싹 피해가. 그리고 예수야 나 아시죠? 네 누구냐 이러는 게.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불법이라는 것이 교회 헌금 띵가 먹고 여자 관계 있고 그런 것을 불법이에요. 그건 당연한 거고 좁은 길을 가지 않고 넓은 길로 갔다는 뜻에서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는 뜻이 그 뜻이요. 그게 사기치는다는 뜻이 아니고 그거는 당연한 짓하고 그냥 예배 드리고 11조 한 거 헌금했고 착하게 살고 that's it. 이게 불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핍박을 받으라는 게야. 예수 이름 때문에 가족한테도 받아. 네 가족이 원수라는 게야. 네 가족이 원수. 여러분 가족이 어떻게 원수입니까? 원수가 된다는 게야. 서로 신앙이 틀리면. 이런 신앙을 지금 흑백론으로 가야 돼요. 이런 어슬렁어슬렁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다 뉴에이지 사상이 지금 젖어 있어요. 20분이 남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거를 예, 지금 이게 세계 정세인데 그래서 소위 이제 <clears throat> 말하기를 사람들이 말하기를 문통은 good enough deal이라고 그러고 트럼프는 빅 딜을 원하는 거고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이제 절충해서 나가자 그러고 트럼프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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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deal을 원한다 그러고 정은 입장에서는 이란 짝 나고 싶지 않거든요. 이란이 미국이 이란 그 어떤 부시인가 속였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뭐 그 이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짱구입니까? 옆에 스텝진들이. 예. 그래서 이제 예, 빅 딜 하는데 T와 트럼프와 김정은 사이에 문정은이가 이제 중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쇼맨십 하는 겁니다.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결국은 이제 시간 싸움일 수도 있어요. 정은이는 자력으로 자력 갱생하자, 자력으로 한번 밀어붙여보자. 저쪽에서 뭐 빅딜을 원하는데 내가 짱구냐 이러면서 결국 시간 싸움이죠. 그 시간이 넘어가면 이제 치킨 싸움이 돼버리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는 시간 싸움이에요. 그리고 정은이도 버티기 작전으로 나갑니다. 근데 나경원이가 말하기를 뜬구름 없는 내용 없는 회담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해요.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는 이 문재인이 워싱턴 갔을 때, 다시 말하면 트럼프가 큰 나라의 대통령이지만 이 남한 대통령 불렀을 때는 선물이기 때문에 오라 그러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럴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6월 달에 일본에서 나가사키인가 그 GE가 있어요. GE. GE. 예, 경제국가 20국가 모여서 이제 경제를 이제 네, 뭡니까? 그 협의를 하는 거죠. 말이 경제 협의지, 이 지들끼리 모여서는 경제를 죽이는, 각 나라의 경제를 죽이는 정책으로 나가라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뻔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하나가 되지. 전 세계가 하나가 되지. 잘 살면 누가 합칩니까? Make sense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마치려고 합니다. 아, 원래는 이제 수순이 정은이하고 이제 문통하고 이렇게 김정은을 만나고 그 다음에 그 보고하는 차원에서 워싱턴을 가기로 이제 그게 원래 모양새가 이렇게 그렇게 흘러가는 거죠. 노멀이죠. 근데 갑자기 트럼프가 문통을 오라는 이유가 선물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에 그 한국이 미국 무기를 웨폰 무기를 왕창 사거든요. 그러니까 주고 give and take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무기 팔아줘 고맙다 해가지고 또 이게 문통도 왕창 돈 들여 사는 것은 경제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destroy 시키자는 얘기거든. 그래야 이제 아시아가 하나가 되거든. 그러니까 중국도 경제가 destroy 됩니다. 중국, 일본, 한국이잖아요. 아시아에서는. 예, 소련은 저 동북이니까 좀 그렇다 치고 유럽 쪽으로 붙어 있으니까. 그래야지 중심 국가가 이 무역 전쟁, 미국하고 중국 무역 이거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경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을 이제 드라이버로 만들고 원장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아마 선물을 아마 주지 않겠는가. 그래서 정은이의 마음을 톡탁톡탁 거리지 않겠는가. 그것 때문에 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3차, 4차, 5차, 6차, 6차는 이제 5차, 6차 정도 되면은 이 여섯 사람이 다 모이죠. 소련 푸틴까지. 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Thank you. God bless.